오방향 카본 히터입니다. 삼 초 만에 발열되는 나노 카본 히터를 채택해 빠르고 효율적으로 난방이 가능해요. 상단에는 그릴이 있어요. 물을 끓이거나 고구마를 구울 수 있습니다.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직사각형으로 더 예쁩니다. 기울여져 쓰려지면 바로 전원을 차단해요. 원하는 면만 선택해서 히터를 틀 수 있는 점도 좋습니다. 호불호가 크게 갈리지 않을 외형인데요. 일 인 가구나 휴대에서 캠핑 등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품이에요. 일 점 육 킬로그램 가벼운 무게에 이동이나 캠핑 시 걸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상하 구십 도 각도 조절이 되어서 원하는 방향으로 따뜻한 바람을 보낼 수 있어요. 일 단만으로도 작은 공간은 충분히 따뜻해지더라고요. 슬림한 직사각형 패널 난방기로 바닥에 세워놓는 스탠드형인데요. 바퀴가 기본 구성에 포함되어 있어서 끌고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측면에 엘이디 터치 버튼으로 작동시키면 돼요. 컨벡터의 특징은 역시 저소음과 무풍이라는 점입니다. 수면 중이나 조용한 사무실에서도 사용하기 좋아요. 벽에 붙여서 사용하면 공간을 크게 차지하지 않는 점도 장점입니다. 이 제품은 설치가 쉽고 사용하기 간단합니다. 고리 형태의 부분으로 수건걸이에 걸 수 있습니다. 벽에 설치할 필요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전면 다이얼을 돌려서 두 단계 온풍 조절을 할 수 있어요. 수건은 이 앞쪽에 걸면 됩니다. 아이피엑스 포 방수 등급으로 욕실 내 습기가 차는 정도로는 문제 없습니다. 실내에서 온풍기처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디자인이 레트로한 느낌이 나서 마음에 들었어요.